안녕하세요. 고운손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이 갑자기 쓰러지거나 골절이 되셔서 응급실로 직행하던지 입원을 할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떤 준비물이 필요할까요? 하는 주제입니다. 알아두면 꼭 써먹을 꿀팁이니 채널 고정해 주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 힘이 되겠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한번 촬영하려고 했더니 저희 센터가 서울 용산 용문시장 일 층에 있어요. 그랬더니 좀 소리가 시끄럽게 소음이 들어갔습니다. 양해 부탁합니다. 어르신들이 입원하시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한 여섯 가지 정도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왔을 때. 두 번째, 당뇨가 심해져서 당뇨 조절이 필요하거나 저혈당 쇼크가 왔을 경우. 세 번째, 고관절이나 팔 등 뼈가 부러졌을 경우. 네 번째, 무릎이나 허리 수술을 할 경우. 다섯 번째, 감기가 심해져서 폐렴이 왔을 경우. 마지막으로 암이나 다른 질병으로 입원하는 경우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저혈당 쇼크 등 그 증상은 정말 위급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 징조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이 갑자기 저혈당 쇼크가 와서 축 늘어지시면 얼른 일일구를 불러서 병원으로 가야 하는데 우왕좌왕할 수도 있고 며칠 이상 입원할 수도 있는데 미리 생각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우왕좌왕해서 빈손으로 가시게 됩니다. 그냥 가셔서 구내 병원 마트에서 웬만한 건 다 사시면 됩니다. 그러나 샴푸나 린스, 치약, 칫솔 등은 집에 보통 많이 있잖아요. 한 번쯤 미리 우리 어르신들이 계시니 입원할 수도 있구나 하고 생각만 해놓으셔도 그 다음에는 준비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선 무엇을 준비해 가면 좋을까요? 베스트 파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속옷 몇 벌과 수건 몇 장, 작은 통에 샴푸, 린스, 치약, 칫솔, 구강청결제, 가제손수건 등을 챙겨가십시오. 속옷은 신축성이 좋고 땀 흡수가 잘 되는 것이 좋으며 나머지 물품은 일회용품이 좋겠습니다. 준비해 가시면 몇만 원은 절약이 되고 편안한 입원 생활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비닐장갑과 비닐봉지, 물티슈 등이 필요합니다. 소변줄이나 관장 등이 필요하실 수 있거나 기저귀 케어가 필요할 때 맨손으로 하면 세균 감염이 있을 수 있으니 꼭 끼고 하십시오. 이건 제 경험인데 저희 센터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처음 상담 간 어르신이 관절 구축이 심하여 다리가 펴지지 않는 분이셨어요. 온몸이 가렵다 하시면서 누가 긁어만 줘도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저희 시어머님을 모실 때 맨손으로 한 경험이 많아서 별 생각 없이 수건에 따뜻하게 물을 묻혀 꼭 짠 후에 온몸을 닦아드렸어요. 몇 차례 이렇게 해드리고 마른 수건으로 두 번 정도 온몸을 식푸해드린 후 온몸에 약을 발라드렸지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해보면 어찌나 시원해하시던지 기억이 새롭습니다. 그러나 아뿔싸 옴이 걸렸다는 거를 그 후에 말씀하셨어요. 그런 생각도 못 해봤는데 사실 옴은 옮는 거거든요. 그걸 모르고 제가 온몸에 손으로 여러 번 했으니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습니까? 다행히 옮지는 않았고 그분도 완치를 받아 저희 센터에서 서비스를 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후론 면역이 약한 어르신들 몸에 무엇 할 때는 양해를 구하고 비닐 장갑이나 니트로 장갑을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고 꼭꼭꼭 안전하게 도우시기 바랍니다. 또 물티슈가 아주 요긴합니다. 대소변을 보셨거나 기저귀 케어 등 필요할 때 꼭 필요한데 여기서도 꿀팁 들어갑니다. 제발 그냥 물휴지 툭 꺼내서 닦아드리지 마십시오. 저도 누가 내 몸에 찬 물티슈를 갖다 댄다면 오싹할 것 같아요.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입장 바꾸어 따뜻한 물에 한번 꼭 짜서 닦아주십시오. 어르신을 모신다고 하는 거는 조그만 배려, 조금만 그분의 입장에서 생각하신다면 훨씬 그 시간들이 보람되고 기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물이 새지 않는 용량이 큰 빨대컵이 필요합니다. 평상시에도 물을 많이 드시면 좋은데 어르신들이 의외로 잘 안 드시더라고요. 운동을 하셨거나 평상시에도 물을 많이 마시면 좋은데 마시기가 어렵지요. 특히 어르신들은 중추신경이 저하되어 물 마시고 싶은 욕구가 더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따뜻한 물을 놓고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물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물도 의사와 상의하시고 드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은 충분히 마시는 게 좋은데 병원에서는 물 들어가기도 어렵고 누워 계시면 마시기도 어려우니 부드럽게 휘어지는 빨대가 꽂아 있는 그 빨대컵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가디건이나 무릎 담요, 수면 양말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은 체온 조절이 어려워 우리는 더운데 춥다고 하시고 추운데 덥다 하시거나 가슴에 화가 있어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또 병실 안과 밖의 온도차가 심하기도 하지요. 잠시 산책이나 걷기라도 하려고 하면 병실 밖을 나가야 되는데 썬득할 수도 있어요. 이때 편안한 가디건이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휠체어로 움직이시는 분은 무릎 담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끔 쓰는 물건들을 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면회 사절이지만 평상시에는 면회 오시는 분들이 과일이나 음식을 가져오기도 하지요. 그때 과도와 쟁반, 일회용 접시와 수저, 종이컵 등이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또 면봉과 이쑤시개, 손톱깎이, 귀지개 등이 있으면 좋지요. 오늘 입원 시 준비물과 꿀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